자, 하체가 엉덩이 쪽을 떴는지 먼저 봐. 하체를 낮춰야 되는 거야.
응, 응,
낮춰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왔고, 여기서 몸의 중심, 그러니까 몸의 중심을 과연 여기다가 이렇게 실었느냐.
응, 응, 응,
지금처럼.
응,
이때의 하체를 봐봐. 하체가 만약에 살짝 뜬 상태에서 이렇게 와버리면 이렇게 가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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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틀렸어. 하체를 낮춰. 자, 이러니까 된 거야 지금은.
응.
올라와. 둘, 셋. 몸이 어디를? 몸이, 몸이. 그렇지, 지금처럼 몸이 그냥 몸이 알아서 더 갈 수 있네. 그러니까 가지지.
네.
이렇게 가면 된다고.
또 손 박히고 하면 또 못 잡는 거야.
그러니까 원리 자체를 이해하라고.
응.
원리 자체를. 내가 무엇이 틀렸는지에 대한 원리.
이해했는 줄 알았더니 또 아니더라 이거야. 10번 하면 10번이 다 똑같아야 되는데 왜 안 되냐고.
아휴.